안녕하세요, 달해입니다. 전 지금 외출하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전 동생이 주고 간 S, 아니, 브이디엘 쿠션인데 유명한가요? <laughs> 동생이 자기 피부에는 너무 밝다고 해가지고 줬는데 근데 제 피부에도 <laughs> 밝아요. 몇 회? 이게 이 호인데? 초 여행 가서 쓰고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거의 선크림만 바르고 외출하니까 특히 여름에는 화장을 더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서 그냥 쿠션만 찹찹찹 발라주고 가려고요. 무슨 날이냐면 여러분 저 생일이에요. 오늘은 아니고 내일인데 내일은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오늘 날씨는 좀 흐리긴 하지만 그래도 비는 안 오기 때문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요. 혼자만의 생일 파티! 사실 아웃백의 투움바 파스타가 먹고 싶었는데 도저히 혼자 갈 용기가 없어요. 별해님들은 혼밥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아웃백 혼자 가기? 언젠가는 꼭 도전해봐야지. 근데 아직까지는 혼자 갈 용기가 없어. 아, 근데 혼자 오셔서 식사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셨는데 속으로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나는 왜 그렇게 하지 못하는가. 아, 이거 진짜 많이 썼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았어. 음. 생일 선물은 제가 며칠 전에 갸차를 열심히 뽑았기 때문에 그걸로 퉁치고 오늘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 항상 생일은 혼자 보내지만 혼자서도 잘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나름. 음. 오늘 맛있는 것도 먹고 카페도 가고 카페에서 오랜만에 책도 읽으려고요. 예전에 별해님이 선물로 주신 책이거든요. 유월달 책은 이걸로 선택! <laughs> 그리고 가방에 우사나 키링이랑 키티 여기 교통카드도 넣었어요. <laughs> 이렇게 들고 갈게요. 그럼 제가 갔다 올게요. 맛있는 점심 먹으러 갑니다. 열두 시도 안 된 건 비밀. 분리수거할 거 챙겨서 가요. 이 가방 귀엽죠? 아, 벌써부터 힘들어요. 나온 지 오 분밖에 안 됐는데 숨차. 아.
혼밥하러 왔어요. 아웃백 투움바 파스타는 못 먹지만 비슷한 파스타를 주문했어요. 음, 오늘 혼자서 파스타를 먹을 겁니다. 파스타 먹고 카페에 가서 커피 마시고 책도 좀 읽고 하려고요. 음, 음식 나오면 또 켜볼게요. 짠! 원하는 파스타가 나왔어요. 새우 베이컨 파스타? 빵도 나오는지 몰랐어요. 여기 혼자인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아무도 눈치 주지 않지만 혼자 눈치 보고 있는 중. 근데 음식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조금 더 매콤했으면 좋겠어요. 소스가 넉넉해서 좋아요.
아니, 나는 그 술다리미 이거 이거 말고 이거를 생각 없이 다리만 먹고 이렇게 살았는데
아, 안녕하세요, 달해입니다. 외출 잘하고 왔어요. 배가 완전 불러요. 저녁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파스타가 생각보다 양이 많았어. 사실 빵 추가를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빵이 같이 나와가지고 더 든든하게 먹었어요. 괜찮은 파스타 가게를 발견한 것 같아요. 근데 거기 어머님들의 사랑방인지 다 여러 명인데 나만 혼자였어. <laughs> 그래도 꿋꿋하게 맛있게 먹고 왔어요. 오랜만에 혼자 카페 가서 책도 좀 읽고 책 많이 읽고 왔어요. 이만큼 읽고 왔거든요. 음, 이틀이면 거의 다 읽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집에 오는 길에 제 생일 선물을 <laughs> 샀습니다. 또 샀어. 또 사고 말았다. 또 당첨되면 별해님들에게 한턱 쏘겠습니다. 당첨되고 다시 만나요. <laughs> 이제 뭐 해야 되지? 빨래도 개야 되고 샤워하고 씻고 <laughs> 쉬려고요. 아, 생일 뭐 별거 있나요? 맛있는 거 먹고 혼자 즐겁게 보내면 된 거 아닌가? 글짝글짝. 내일이 뭐 생일이지만 내일도 그냥 똑같이 보낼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안녕. 저는 이제 빨래를 갤 겁니다. 이제 날씨가 좋아서 금방 다 말랐네요. 다행이다. 장마 전에 빨래할 수 있어서.
집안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고 티가 안 나. 근데 안 하면 바로 티나죠. 빨래 개고 청소하고 샤워 싹 하면 오늘 하루가 다 갈 것 같아요. 빨래를 다 갰고 저거는 옷걸이에 걸 거. 음. 그리고 이제 저 붕대를 풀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 어제 풀어도 됐는데 하루 그냥 더 이거 아우 품도 붙여놨는데 짠. 오, 만졌을 때 틈이 일도 없거든요? 음. 근데 아직까지 통증이 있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에요. 이게 안 없어질까봐. 아니, 없어질 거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없어질 겁니다. 음. 군... 여기가 더 튀어나온 것 같아. 아무튼 이제 붕대에서 해방되었다. 여섯 개거든요. 아침에만 약을 일곱 개 먹어요. 공복 전에도 하나 먹었거든요. 약만 먹어도 배불러. 짠! 오늘은 저희 생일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달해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소원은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건강이 최고. 감사합니다. 오늘 동생이 온다 해서 청소하고 있어요. 화장실 청소도 했고 이제 돌돌이 밀고 닦아주려고. 으. 아니 그나저나 여기 뭐 언제 생겼대? 응? 어디 부딪힌 기억이 없는데? 저절로 생긴 건가? 환장하겠네. 그녀가 보고 있어요.
낙네.
어서와.
신발장 정리를 했구나.
신발장 정리만 한 게 아니지. 계란 샀어?
어.
아, 이렇게 나와?
아니, 판에 있는데, 다른 바나나
이건 또 뭐야? 뭐야?
볶음밥 때문에.
와, 오늘의 간식 동생이 대박.
빵.
우와. 중에 하나만 골라. 이름 알아?
쿠로미.
오.
세시?
<laughs> 섹시가 어디서 나온 거야?
몰라.
이거는 그 지갑 파우치. 이거는 인형.
음,
가방에 뭐 달래? 크로미가 더 실용적이지 않아? 아이, 바나나 먹겠다고 하다.
음. 뭐야, 벌레인데.
안 돼, 벌레 데리고 오지 마.
<laughs> 괜찮아, 우리 집에 잘 잡는 양반.
안 돼, 오늘. 아침으로 동생이 가져온 반숙랑 먹고 있어요. 음. 오늘 간식으로 서울우유 크림 모찌롤 먹으려고요. 저희 동네에는 지에스가 없는데 동생이 구해줬어요. 너무 기대돼. 이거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요거는 우유맛, 요거는 커피맛. 우유맛부터. 뭔가 빵이 더 쫀쫀한 것 같아요. 손자국 보여요? 음, 크림이 제일 고소하다. 맛있네. 음. 와, 커피 맛 진짜 진해요. 그 커피 맛 사탕 먹는 기분이야. 개인적으로 저는 커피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카페 모카? 음. 이거 편의점 보이면 꼭 드셔보세요. 별로야? 맛있지?
음, 많이 안 다네?
어? 좀 더 모찌모찌하지 않아?
음, 빵이 맛있네.
모찌. 음.
음,
너는 뭐가 더 맛있어?
커피?
맞지? 커피 맛 진짜 진하지?
커피가 더 달다.
음. 약간 커피 우유 먹는 음, 커피 사탕 맛 그런 거야.
카페오레. 카페오레 맛나. 음,
저희 자매 픽은 커피 맛.
근데 힘든 게 맛있어.
음, 이것도 맛있어요. 둘 다 맛있어요.
음,
이거 다른 맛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열일해라. 서울우유.
음,
어, 매일 우유 말고 서울우유도 있네?
이거 서울우유잖아.
음, 매일 우유 거도 맛있는데 모찌롤.
음. 안 그래?
음. 성공적.